자, 반갑습니다. 플러스베이스볼 민 대표입니다. 자, 오늘은 그 고시엔 야구 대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일본에서는 이제 두 번의 고시엔 대회를 진행을 하는데, 봄에는 이제 센바츠 고시엔이라고 한국말로 번역을 하면 선발 고교야구 대회가 봄에 3월달 정도에 한신 고시엔 구장에서 이제 그 봄 고시엔이라고도 하고 센바츠 고시엔이라고도 하는 그 대회를 시작하고, 그리고 이제 그거보다 더 큰 규모로 이제 여름에 나츠 고시엔이라고 8월 약 한 첫째 주부터 8월 이제 둘째 주까지 약 한 15일간 정도 진행되는 그 여름 고시엔 대회, 전국 고교야구 선발 대회, 뭐 이 정도 아마 이름이 될 것 같은데요. 그 대회를 하는데 아마 그 며칠 전에 이제 결승전이 끝났고, 이번 2018년도에는 100주년 기념대회가 실시되었고요. 이제 그게 이제 마무리돼가지고 끝난 상태인데, 올해는 이제 그 센바츠 고시엔과 나츠 고시엔을 그 오사카에 있는 오사카 토인 고등학교가 이제 그 역사상 이제 그 두 번째 봄 여름 대회를 동시에 제패한 학교가 됐는데요. 이제 그 제가 이렇게 우연히 제가 예전부터 몇 년간 실제로 고시엔 대회가 진행될 때마다 현지에서 고시엔 야구를 관람했었고요. 그 관람했던 그런 어떤 경험들이 저한테 제가 이제 야구랑 관련된 업을 하고 또 제 어떤 초심을 다지는데 굉장히 중요한 역할들을 했었거든요. 그리고 또 그 오사카 토인고교가 개인적으로는 친분 있는 선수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좀 지켜보고 있는 학교인데, 이제 그 팀이 우승을 한 거, 그러니까 이제 봄과 여름 대회를 동시에 석권한 사상 최초로 이제 두 번째로죠. 두 번째로 그렇게 동시 석권한 거를 이제 그 많은 이제 매체들에서 이제 연구를 하고 분석을 했던 제가 칼럼을 읽은 적이 있었었는데, 그 내용을 잠깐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거든요. 그 오사카 토인 고등학교는 그 선수 육성에 아주 공을 들여서, 그러니까 원래 그 오사카라는 지역 자체가 우리나라로 따지면 부산 뭐 이 정도 도시가 되는데, 그러니까 야구의 도시라고 봐야 되는 거죠. 실제로 유사성을 굉장히 많이 띠고 있는데, 현재 그 대부분의 야구 글러브들이 한국에서도 부산에서 그렇게 제작이 많이 되고 있고, 부산 인근에서 제작이 많이 되고 있다고 하면은요, 일본에서도 마찬가지인데요. 대부분 80%가 그 오사카 인근에 있는, 그러니까 오사카 지역을 뜻하는 그쪽 동네를 오사카, 고베, 교토, 나라 이쪽 지역을 간사이 지방이라고 하는데, 그 간사이 지방 쪽에서 대부분의 글러브들이 약 70% 정도, 예전에 더 많을 때는 8, 90% 이상을 나라 쪽에서 생산을 했었고, 최근에는 조금 점유율이 줄어들어서 한 70% 이 정도를 아마 생산하고 있을 거예요. 나머지 이제 한 30% 정도를 가지고 이제 오카야마라든지 또 도쿄라든지 뭐 이런 쪽에서 생산을 하고 있다고 보면 되겠는데요. 그러니까 그 정도로 그 부산과 어떤 오사카랑은 관계가 좀 그 유사성이 많이 있는데, 그 야구를 보더라도 그렇습니다. 그 오사카 쪽에 예전에는 PL 가쿠엔이라고 굉장히 유명한 학교가 있었죠. 이런 그 대회를 하거나 아니면 유명한 일본 프로야구 선수들이 PL 가쿠엔이라는 곳의 출신이었었는데, 거기가 이제 학교 폭력 문제로 PL 가쿠엔이 좀 주춤하고 몇 년째 지금 그 야구부를 없앴다가 다시 재창단하는 과정을 겪으면서 그 사이에 아주 강호로 떠오른 팀이 이제 그 오사카 토인 고등학교로 보시면 되는데요. 실제로 최근에 오사카 토인 고등학교 출신의 프로야구 선수들이 그 일본 프로야구에서 굉장히 좋은 활약을 하고 있는 것을 많이 볼 수 있는데, 그중 대표적인 선수가 이제 후지나미 신타로라는 한신 타이거즈의 투수를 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투수는 이제 그 지금 오타니 선수, 메이저리그에 진출했던 선수와 같이 신인 라운드에서 1라운드에 지명됐던 선수인데, 후지나미 신타로는 한신 타이거즈에 지명되었었고, 그리고 오타니 선수는 니혼의 파이터스에 이제 지명이 돼가지고 거기서 프로 생활을 시작하고, 이제 오타니는 지금 메이저리그에 진출해서 활약을 하고 있죠. 그런데 그러니까 그럴 정도로 이 오사카 토인 고등학교는 지금 현재 오사카라는 지역 내에서 굉장히 강호로 인정받고 있는데요. 그래서 올해까지 공식전에서 27경기를 해서 무패라는 그 기록을 쌓고 올해 고시엔 대회에서 이제 우승을 할 수 있었었는데, 사실 그 오사카 지역에서 예선을 통과해서 고시엔 본선에 진출하는 것도 굉장히 힘든 일이거든요. 왜 그러냐고 그러면 그 오사카 지역에는 전통적인 강호들이 많아서 뭐 리세이샤라든지 그런 강호들과 그런 데를 꺾고 이제 고시엔에 진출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것도 쉬운 일은 아닌데, 여튼 그 예선전에서 오사카 지역 예선에서 리세이샤 고등학교한테 9회 말까지, 그러니까 9회 초까지 뒤지고 있다가 마지막 회에 역전을 해서 또 이제 9회 말에 수비에서 잘 상대의 공격을 잘 받고 9회 말에 이제 9회 초에 이제 9회 역전한 게임을 하고서 이제 고시엔 대회에 진출했다가 고시엔에서 결국 우승을 했죠. 그래서 올해까지 27경기 무패라는 그런 기록을 쌓았고요. 특히 1998년도에 취임한 이제 니시타니 코이치 감독이 여러 가지 야구에 대한 지도력뿐만 아니라 그 일본 니혼햄의 나카타 슈오 선수랑 세이부의 아사무라 히데토 선수, 또 방금 얘기했던 후지나미 신타로 선수 등 많은 야구 선수를 배출하고 그 선수 육성에 정평이 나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근데 이 감독이 되게 멋있는 게 팀 자체를 만드는 거를 굉장히 집중하고 있고, 그걸 이제 어떻게 표현하냐 그러면 모두가 좀 이렇게 모두가 평균적으로 할 수는 없지만 모두가 잘할 수는 있다라는 이야기를 했는데 이게 참 시사하는 바가 크더라고요. 우리가 고만고만하게 내가 연습을 해서 내가 평균적인 선수가 돼야 되겠다라고 마음을 먹고 평균적인 선수가 되는 것보다 모두 더 열심히 해서 차라리 최고의 선수가 되겠다, 될 수 있다라는 게 그것에 집중하는 게 훨씬 더 성과를 낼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런 어떤 생각을 가지고 선수를 잘 키우고 육성을 해서 지금 이제 한 학년에 보통 한 20명 정도의 선수들, 또 더 많은 데는 그 이상으로도 모집되는 경우가 있는데, 지금 오사카 토인고등학교는 한 학년에 20명으로 제한하고 매일 이제 모두 야구랑 관련된 노트를 작성하고 교환하고, 그 야구의 노트에서는 이제 기술 지도뿐만 아니라 일상생활에서 깨달은 것까지 세세하게 기록을 하도록 하게 해서 그 이제 노트를 보고 내가 왜 야구를 하는지, 이런 것들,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야구를 잘할까만 생각하는 게 아니라 기본적으로 내가 왜 야구를 잘해야 되는지를 생각하게 하는 것을 바탕으로, 그러니까 이것은 그 요즘에 베스트셀러 중에 하나인 왜 이 일을 하는가라는 책이랑도 연관이 되어 있는데요. 우리가 어떤 일을 할 때 how to 방법론에만 입각해서 어떤 일을 하는 것보다 내가 이 일을 왜 해야 되지? 그걸 마음속으로 느끼고 셀프 리더십, 그러니까 그 동기부여가 스스로 될 때 그 역할을 더 열심히 행하게 되고 그게 결과적으로 훨씬 좋은 성과를 낸다라는 그런 어떤 연구 결과와 리서치 결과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을 이야기하는 것 같은데 이제 그런 것과 이제 일맥이 통하는 거죠. 그리고 또 이제 정기적으로 그런 노트를 바탕으로 개인 면담도 하고 선수 상태에 맞춰서 이제 장점을 갈고 닦아주는 그런 어떤 조언을 하고, 그런 것들을 바탕으로 지금 이제 일본의 그러니까 오사카 토인의 9명의 레귤러 멤버 중에 5명이 일본의 18세 이하 대표로 선발되는 정도로 선수들이 크게 성장을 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제 그런 선수들을 보고 그런 선수들이 2학년이 되고 3학년이 되고 그런 어떤 문화가 자리 잡았을 때 1, 2학년 선수들이 보고 따라가는 그런 선순환 구조를 이루고 있기 때문에 지금 제가 알고 있기로 지금 수년째 오사카 토인 고등학교는 이렇게 우승을 올해처럼 센바츠 고시엔과 나츠 고시엔을 통합 우승을 이제 역사에 이제 두 번 정도, 두 번째로 이렇게 우승을 했지만 작년이랑 재작년에도 계속 우승 후보로 꼽힐 정도로 탄탄한 전력을 구축하고 있다고, 그러니까 구축할 수 있었던 이유 중에 하나가 이런 이유라고 생각을 하고요. 또 이제 그 봄, 여름 연속 재패를 달성한 올해는 이제 그 예전보다 더 그 실전을 가정한 상황에서 할 배트나 그러니까 배팅이나 어떤 그런 시뮬레이션을 많이 해서 그 연습도 실전같이 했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또 들었는데, 이제 그 이면에는 작년 여름 고시엔에서 쓰라린 경험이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미야기 고등학교와의, 아, 미야기 현에 있는 고등학교와 이제 3차전에서 1점 리드의 9회 마지막 아웃카운트 하나를 남기고 실수해서 투아웃에서 아마 2점을 뺏겨서 역전 끝내기 패배를 당했었는데요. 이제 그 어떤 분함을 발판 삼아서 주자와 아웃카운트뿐만 아니라 때로는 투 스트라이크 아니면 원 스트라이크라는 상황적인 설정을 그걸 바탕으로 배팅 훈련을 한다든지 반복해서 실전 감각을 키워온 것으로 이제 어떤 위기 상황에 몰렸을 때도 흥분하지 않고 이제 그 상황에 집중할 수 있는 힘을 발휘할 수 있는 시뮬레이션 연습을 많이 했다고 하는데, 이제 그런 것들을 바탕으로 이제 올해도 준결승전에서 마지막에 1점을 뒤진 9화에 투아웃 주자 없는 상태까지 몰렸다가, 여기서 진짜 저도 이 게임을 봤는데 그러니까, 이렇게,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약체가 이제 오사카 토인을 잡고서 이런 이변이 있는 게 고시엔 대회이기 때문에 또 이런 이변이 발생하나 했는데, 그 투아웃까지 몰린 상태에서 3점을 뽑아서 역전하고 결승전에 올라가서 결승에서는 꽤 큰 점수 차이로 이제 이긴, 그러니까 이게 얼마 며칠 전에 있던 게임의 결과였던 거죠. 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를 보면서 이런 위기를 이겨낼 수 있었던 게 작년에 어떤 그 실패를 다시 한번 반복하지 않기 위해서 여러 가지 상황을 대비해서 시뮬레이션 했다라는 게 이제 그런 걸 이겨내는데 큰 도움이 됐다고 생각을 하는데, 제가 그 고시엔 야구 대회 또 이제 고등학교 선수들이 야구하는 거, 그 다음에 또 한국에서도 이제 고등학교 야구를 유심히 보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 야구는 저희 인생과 굉장히 닮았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기 때문인데요. 그 여러 가지 뭐 야구에 대한 명언들이 많지만 뭐 그런 얘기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요. 뭐 끝날 때까지는 절대 끝난 게 아니다라는 것처럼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도 여러 가지 문제가 있고 수많은 문제를 이겨내는 게 어떻게 보면은 인생이라고 생각하면, 이런 어떤 오사카 토인 고등학교의 어떤 그런 지금 우리 그 역사상 두 번째로 봄 고시엔과 여름 고시엔을 우승한 그런 결과를 보는 게 아니라 이렇게 결과적으로 우승할 수 있었을 때까지의 과정을 되짚어보면 우리의 삶과 인생에서도 되짚어볼 부분이 굉장히 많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는 항상 고시엔 야구 대회에 가서 그들이 땀 흘리는 모습과 그 경기에 집중하는 모습을 보면서 저 역시도 제 인생이라는 그라운드에서 어떻게 삶의 그 자세를 어떻게 갖고 어떻게 행동해야 되고 어떤 사고방식으로 살아야 될까라는 거를 이 어린 친구들을 통해서 많이 느끼고 오게 되는 그런 것들 때문에 꾸준히 일본 고시엔 야구의 대회에 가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이런 고시엔 야구 대회나 이런 것들을 보면서 한국에서 열심히 운동하고 있는 야구 선수들도 이 오사카 토인고등학교의 어떤 그런 전략적인 거를 보면서 내가 야구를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을까라는 방법론적으로 스킬적인 부분에만 집중할 게 아니라 내가 왜 야구를 해야 되는가를 많은 고민을 하다 보면 그런 고민을 바탕에서 얻어낸 결과로서 더 야구에 대해서 집중할 수 있고 더 좋은 성과를 낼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제가 그 오사카 토인고등학교의 어떤 그 인터뷰 내용들이랑 이런 것들을 바탕으로 해서 제가 겪었던 이야기를 잠깐 나눠봤는데요. 야구를 하는 많은 친구들과 또 우리 이 친구들이 고시엔 야구장의 그라운드에서 최선을 다하는 것처럼 우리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모든 분들도 자기 인생이라는 그라운드에서 최선을 다하고 있는데 한번 이 어떤 시사점을 가지고 인생을 바라봤으면 어떨까라는 생각에 약 15분 동안 영상을 남겨봤는데요. 이렇게 15분 동안 집중해서 잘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좋은 내용과 컨텐츠로 인사드릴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